이름이 빨리 와 이러는 거야. 음. 음. 그거 외부 입력해야 돼. 화면을 바깥으로 빠져와서 다시 메뉴로 가. 나가기, 나가기. 나가기, 나가기 하고. 완전히 나가기 해서. 그 메뉴를, 저 화면을 다, 메뉴를 한 번 더 눌러줘. 이거 말고. 아, 이런 수가
만능. 거기 저기 보면 외부 입력 있잖아요.
됐네. 오케이.
자, 봐요. 이 화면이 바로 이로 지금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지만 저 화면을 바로 일로 연결할 수도 있어요.
거기 저기 보면 외부 입력 있잖아요.
이것도 똑같지?
이 화면이 바로 이로.
어, 됐다.
자, 자, 자.
앉아.
제가 외부를 누구랑 불러드려봐야 돼요.
응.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면 우리 이제 이 모닥불을 원래 좀 장작을 좀 사야 돼요, 저녁에는.
유스트림에 들어와서 날 한번 저거 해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작을 좀.
장작을 지금 어디 갔어? 아, 저, 저 친구가 전화해서 장작을 좀 사라고 그래야 되겠다.
저 친구 지금 저기 나갔잖아.
어디? 방법.
응, 방법.
우리 여, 옆에 마트에 가면 그런 거 없을까?
있을걸?
살살 마트에 갔다 올까?
예.
응.
좀 사갖고 와서.
그러면 방송은 오늘 저,
저, 저거 숫말이죠, 숫.
예.
어, 아니 아니. 장작, 장작.
장대가 없습니다.
장작 어디 있나?
있어.
가보지, 장작 어디. 수토 뭐 안 괜찮나? 수치 좀 큰 수는 열이 좀 안 났다? 근데 장작만큼 빨리 오래 타지는 않아.
그렇지. 자, 방송은 그러면 일단 마무리하자고요.
형, 그 조끼 내, 그 내놔. 추워.
응, 알았어. 추워?
추워요. 왜 그렇게 춥습니까?
난, 난 이상, 이 몸이 좀 이상하다, 야. 옷을 많이 입었는데도 그래. 이것도 입었는데도 그래. 몇 개를 주고. 방송 마친다고 사인했어? 안 했지?
사인 안 했어, 아직.
어, 왔네? 방금 뭐 이거 옷 입고 왔대.
장작을 구할 수 있냐 한번 물어봐.
사장님, 장작 구할 수 있나? 장작. 슈퍼, 슈퍼에 안 파나?
셰프의 장대가 안 팔지.
춥다. 아, 또, 그래, 우리 또 새롭네. 어.
일단 방송은 여기까지 마무리하자고요.
예.
일단은.
자, 오늘은 이제 방송을 세남자의 이야기, 이 추운 겨울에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이제 이 주에 한 번씩 여러분과 함께 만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주는 언제 출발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들이 이제 블로그를 일단 하나 만들고요.
예, 일정을, 예. 예, 예.
그 다음에 오늘 있었던 이야기를 좀 사진을 올리고요. 그 다음에 오늘 부족했던 부분들은 좀 채워서, 아, 다다음 주부터는 좀 리얼리티로 아주 편안하게 그냥 여러분 관람해 주시고요. 우리 중장년 세대도 이렇게 신나는 모험을 할 수 있다는 걸 좀, 아, 이 방송을 통해서 함께 하고 싶습니다. 자, 우리 그 빈초부터 우리 시청자들에게
어, 첫, 어, 첫 방송이라서 좀 다소 어룩한 부분이 많은 걸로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개선하고 또 좀 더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의 노력을 다 안 해도 돼요. 그냥 편안하게.
재밌게 놀겠습니다. 예.
<laughs> 아니, 특히나 이제 우리 이승국장은 특히나 <laughs> 청담은 오늘 얼떨결에 <laughs> 아수라장에 <laughs> 뛰어 들어와가지고 이제 그래도 오늘 팩도 하고
재밌게 놀겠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어 많이 먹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어, 진짜 부드럽다.
<laughs>
예, 그, 오늘 사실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이 사실은 저의 모습을 보고 대리만족을 사실 많이 하고 있는 것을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제가 이렇게 한복을 입고 갓을 입었다는 그 자체로 저에게 아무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말도 조심합니다. 예도 갖출 줄 압니다. 그래서 그 양반이 갖춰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덕목이 하나 있어요. 염치를 알아라는 말이 하나 있는데, 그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면서 그 염치를 제가 느끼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어.
양보할 줄 안다는 것, 그 다음에 인사도 할 줄 안다는 것. 아까 그 학생들과 제가 표현하면서 느꼈던 것이 제가 잠시 서서 한 이야기를 귀담아 경청해 주더라는 겁니다. 아마 그 경청의 의미가 참 대단한 의미인데, 저는 그래서 저의 이런 현재 제 이 모습이 여러분 그 이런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나갔을 적에 아마 어 그들이 하고 싶은 사실은 모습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저 자신이 한번 잘 한번 가다듬고 다듬어서 우리 세 남자가 함께 하는 하여튼 방송, 멋진 방송을 만들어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마무리하는데 어디가?
<laughs> 예, 오늘 꽃다발 하나 오늘 또 받았기에, 예, 참 괜찮지 않습니까?
어.
<laughs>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사실은 지난 십이 년 동안 어, 지금까지 십이 년 동안 혼자 방송을 해오던 제가 드디어 이제 두 아우를 만나서 이제 세 남자가 이제 앞으로 갈 십 년을 함께 할 예정입니다. 십 년 가야 할 길. 어떻게 보면 멀게 그리고 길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들은 한 걸음 한 걸음 새로운 인터넷 방송 문화의 당당한 주인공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 앞으로 청담, 우리 빈초, 여러분 앞으로 우리 사진쟁이가 어떤 사진을 남길 것인지, 그리고 우리 문화농구가가 여러분에게 어떤 문화를 만들어줄 것인지, 그리고 저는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라이브 생방송으로 전 세계 네티즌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중장년 시니어도 신나는 모험을 젊은이들처럼 인터넷 공간에서 할 수 있다는 걸 당당하게 보여주겠습니다. 자, 우리 세남자의 세상 이야기 하면 파이팅 한번 외치자고요. 세남자의 세상 이야기 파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니, 많이까지 올라온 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여기서 지금 많이 올라온 걸 보, 보지 못하겠네.
아, 아.
그럼 많이,
아니, 아니, 우리 그, 저기, 페북에, 페북 친구들 좀 아는 친구들이 있나?
아, 뭔지, 아, 지금 이제 아직까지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야, 내가 댓글 쓰는 게 다 올라가네, 이게.
어, 올라오지.